안녕하세요, 최준돌이입니다. 오늘은 3D 운전 게임이 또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네, 한번 저랑 확인해 보시죠. 그리고 이거 움직이지가 않는다고 막 3D 운전 게임에 평점 테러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사람 잘 보세요. 일단 주차 브레이크를 이렇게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D로 해주시면, 아니지. 그 다음에 시동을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여러분들 평점 테러 하시는 거죠? 아니, 근데 이건 또 뭐야? 일단은 오늘은 차가 두 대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아니, 두 대만 나왔고 업데이트 소식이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자, 일단 아이오닉입니다. 현대 아이오닉. 자, 빵빵이 아주 잘 되고. 자, 소리가 뭔가 딴 자동차랑 달라요. 현대의 전기차이기 때문에 이 차는 아이오닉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 자, 이걸로 도심 곳곳을 돌아다 보냅시다. 자, 아이오닉 NPC도 이렇게 있고요. 저번에 못 만났던. <laughs> 그리고 컨테이너 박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운계 공단으로 가시면은 컨테이너 박스 들어가실 수 있거든요. 자, 기차에 치이지 않게 조심조심 가운데로. 기차에 치이면 끝장이에요. 저 도대체 컨테이너 박스가 어디 있을까요? 컨테이너 박스. 아, 컨테이너 박스가 이쪽이니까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진짜로 있네. 운계님 말이 맞네요. 여기 컨테이너 박스 있다고 해서 거기에 컨테이너 박스가 있었나 했는데. 오, 이렇게. 오, 이렇게. 좀만 더. 자, 이렇게 있고요. 아까 반대쪽에도 뭐 있던데요, 컨테이너 박스가? 자, 컨테이너 박스. 오, 저기도 열려 있는 것 같네요. 아, 소리가 아주 특별해요. 진짜 전기차 소리 나는데요. 오, 여기도 뚫려 있네요. 이렇게 여기서 사진 한 장 찰칵 해주면 <laughs> 점점.
자, 이런 것도 캡처해 하고 싶은데. 오, 아이오닉. 아, 내가 N으로 해놨구나. 아니 도대체 누가 평점 테러 하는 거야? 으유. 그리고 하나 가르쳐드리자면 구독자 35명이 되면 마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33, 촬영 기준으로는 33명이기 때문에 2명만 더 늘어나면 되겠고요. 자, 좀 주행하다가 고속도로 간 다음에 딴 차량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미 눈치챈 사람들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역시 아이오닉이네요. 자, 최고속도 어느 정도인지 측정해 봅시다. 최고속도 과연 100 넘고요. 110, 128, 저 역 120 정도 하는 것 같네요. NPC 이거 이런 거 장애물 같은 거 없으면은 260까지 갈 수 있네요. 260. 엄청 무리일 것 같은데요. 웬만해서. NPC 없는 모드 하나 만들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NPC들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요. 자, 다음 업데이트 소식은 아반떼 실내가 생기고요. 아반떼 실내, 제가 저번 3D 운전게임 영상에 찍었던, 그리고 또 가로등이 나옵니다. 자, 밤으로 한번 달려볼까요? 자, 야경이 장난이 아닌데요? 라이트도 켜줘야죠. 자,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은 고속도로가 나오죠. 한 바퀴 돌아봅시다. 여러분, 그리고 저만 구독하지 마시고 3D 운전 게임도 구독해주세요. 그래 <laughs> 14,500명 돼야지 다프 덤프 트럭이 추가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도 유튜브 각이 나오고 <laughs> 15,000명인가 6,000명이 되면 스팅어 나온다고 합니다. 기아 스팅어 2.0에도 있는 차죠. 근데 스팅어가 3D 운전 게임 기아 첫 차가 되겠네요. 이건 전부 다 현대차예요. 아니, 여기 뭐 3D 운전 게임이랑 현대자동차랑 뭐 콜라보했나? 전부 다 뭐 현대자동차야. <laughs> 아니, NPC 종류는 이렇게 많은데 왜 주차장에 NPC 종류는 왜 이렇게 없을까요? 아이오닉 이런 게 있어야 할 텐데, 일렉시티라든지. 고속도로에는 가로등이 있긴 있네요. 자, 이제 아이오닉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아유, 오! 아이오닉은 근데 전기차라고 아까 제가 말해드렸잖아요. 그럼 주유가 될까요? <laughs> 제가 해봤더니 됐습니다. 예전에. 오, 부딪혔다. 자, 다음은요. 펠리세이드, 현대 펠리세이드입니다. 고 펠리세이드. 소리는 확실히 다르고요, 아이오닉보다. 차 느낌이 제대로 나네요. 와우. 자, 펠리세이드는 그리고 내부가 있습니다. 이렇게 LF 소나타랑 뭐 똑같은데. 뭐야, 왜 후진이 돼? 응? 이거 뭐야? 뭐야, 뒤에. 이거 후진 되네. 아유, 힘들게 기어 안 해도 되겠네. 그냥 브레이크만 누르면 후진이 되는데. 아니면 펠리세이드만 되는 버그인가? 자, 이렇게 실제처럼 1인칭 운전해도 재밌네요. 오, 오, 멋지다, 멋져. 이런 거 인트로 하나 써도 되겠는데요? 오, 악, 부딪혔네. 오, 오, 차 엄청 멋있네요. 역시 펠리세이드 대형 SUV. 자, 사람들 비켜주고. 오, 펠리세이드 소리가 너무 좋은데요? 큐! 죄송합니다. 소리는 짱짱맨, 소리는 호빵맨입니다. <laughs> 호빵맨. 자, 처음 할 때보다 너무 많이 발전됐어요. 아우, 오, 뻥.
펠리세이드가 이게 박살이 잘 안 나요. 대형 SUV인 만큼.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자, 앞으로도 더 많은 차가 추가되겠죠? 더 많은 기능과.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은 차 선택이 홈 화면으로 갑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홈에서 정해야 해요. 중간에 이렇게 차 선택 못하고. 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예, 감사합니다. 오, 역시 펠리세이드 간지가 나네요. 아, 저리가! 오, 정말 간지나네. 아, 지금 촬영 중단 못할 정도로 지금 간지가 나요. 오, 와, 펠리세이드.